안녕하세요. 시와인생입니다. 잘 지내셨지요? 요즘 따라 남편이 무슨 맘을 먹었는지 저를 위해 주느라 난리입니다. <laughs> 나이 탓일까요? 아니면 젊을 때 보상이라도 하는 걸까요? 아무튼 남편의 그 마음을 마음껏 누리고 있습니다. 살다 보니 이런 날도 있구나 하고 잘 살고 있습니다. 제가 쓴 시 한 편 소개할까 합니다. 제목, 79세 남편. 저는 지금 방에 누워 시를 쓰고 있습니다. 방 저편 부엌에서 도마소리가 나고 있네요. 남편이 저를 위해 맛있는 거 해준다면서 분주하게 무엇인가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평생동안 속 썩이던 남편인데 80이 다 돼서야 이게 무슨 일입니까? 그래도 이 나이에 이런 행복을 누리다니 잔잔한 이 가슴에 가슴 뭉클합니다. 저물어가는 석양에 걸터앉은 우리, 이 시간들을 가슴에 주워 담고 싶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 가슴속에 뜻밖의 찾아오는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